안녕하세요, 액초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제 스피드 스택스를 다 들고 왔는데요. 저번에는 이거 두 개만 있었잖아요. 이거는 친구한테 받았고요. 이거는 하나 더 샀는데 이건 정품은 아니고요. 그냥 한국에서 만들어진 클리어 프로 같지만 프로 시리즈는 아니고요. 그냥 컵입니다. 꽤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어, 한번 보여드린 걸로 근황, 근황을 말해드리는 건데요. 일단 이거는 그냥 컵인데요. 위에가 막혀있고 이거는 똑같고, 이건요 제가 너무 이 마크가 많이 지워져서 마크가 너무 많이 지워져서요. 몇 개는 아예 지웠어요. 이렇게 그냥 클리어 컵 만들고 있습니다. 몇 개 지웠지? 네, 이렇게 딱 여섯 개 지웠고요. 여섯 개만 더 지우면 되는데요. 저는 클리어 컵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가벼워진 느낌이에요. 뭐 마크가 없어졌으니까 당연히 그런 거죠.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신기한 건요, 이 플래시 컵도 이거 프로 김시은 컵 이렇게 들어갑니다. 대박이죠? 이렇게. 그럼 안녕.